자, 여러분들, 어, 본캐입니다. 어, 본캐 들어왔고, 제가 이제 첼시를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아직 유튜브에 영상이 안 올라갔지만, 제가 전에 월돈을 팔고, 선수 하나를 영입을 했습니다. 어, 이제 파토 이제 선수 하나를 영입을 했는데, 바로 이제 보여드리면은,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자, 바로 파토 덕배. 어, 우리 보라파덕, 보라파덕을 영입을 했습니다. 아, 이제 첼시에 왜 덕배냐? 라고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이 친구는 뭐냐면은, 이제 이 친구 육진을 붙여가지고, 이터널 교환을 돌린 다음에, 그걸로 이게 램파드를 영입하기 위한 재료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이 친구는 어찌 보면 재료야. 잠깐 들어온 선수인데, 약간 요거에 대한 스토리를 좀 말씀해드리자면은, 제가 전에 월돈 한다, 월돈 팔고, 이제 영끌 해가지고, 파토 덕배 영진을, 제가 좀 비싸, 아, 일진 샀다, 일진. 일진을 제가 좀 비싸게 주고 샀어요. 사백육십억, 사백육십억을 주고 샀는데, 이제 요걸로 오늘 이제 딱 방송하기 전에 여기 들어가서 내가 이거 삼천구백 원짜리 팩 있잖아. 요거를 내가 열 개를 질렀단 말이야. 열 개 질러가지고 이걸로 파토덕배 한 삼 진 정도만 달고 리뷰해야지 하고 세 개 넣고 딱 세 칸 채운 다음에 이제 딱 요만큼 채웠어. 지금 딱 요만큼 채워가지고 딱 지나 눌렀는데 이진 딱 붙고 한 번 더 눌렀는데 이러면서 삼크리가 터져버린 거야. 갑자기 여기서 백십팔짜리 진화재료 여섯 개로 파토덕배 오진을 만들어버렸다. 레전드 그냥. 어. <laughs> 레전드를 찍어가지고 제가 가, 바로 또 삼크리 터진 파토덕배 오진을 또 데리고 왔는데, 요거 조금 써보고, 아니, 사실 여러분들 오진 붙었다고 좋아할 게 아니야. 왜냐면 되게 육진 갈라면은 아, 너무 험해 벌써 지금. 아, 벌써 어지러워. 이거 육진에 원투에 붙어주면 좋은데 아니란 말이야. 이게 아예 이게 영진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상당히 조금 오늘 어질어질하긴 한데 오늘 육진 도전까지 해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좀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파토덕배를 좀 써봅시다. 어, 좀 써볼 거고, 근데 난 파토덕배를 써봤는데 난 이게 제일 좋더라고. 전에 파토덕배 톱에 썼는데 맨시티 리뷰할 때 괜찮게 썼는데 나도 이렇게 쓰니까 나쁘지 않아가지고 전 파토덕배를 톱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바로 게임을 가보도록 합시다. 자, 그 말하는 동안 일단은 뚫었고요. 바로. 야, 토, 제 덕배 어디 갔어? 뭐야? 아니, 덕배 어디 감? 아니, 뭐야, 씨, 이걸 막네? 아니, 뭐야, 막은 것도 아니야? 뭐야, 이거? 요번에 램파드도 여러분들 보니까 근데 신규 시즌 나오긴 하던데? 램파드 봤어요, 여러분들? 램파드 신규 시즌 나오더만. 어, 톱덕배. 슉, 헤딩. 안 되네. 덕배. 좋았다. 톱덕배. 야, 근데 왜 러플이 이렇게 잘 뚫리냐? 가자, 덕배 가자. 나 지금 덕배 오진 찍고 처음 써보는 건데. 덕배. 어, 피케이. 그렇지. 좋았다. 하면 지금 좀 이상해, 상태가. 아, 아, 잠, 어, 잠깐만. 나이스. 덕배. 아니, 뭐야. 어, 아니, 어, 혹시 지금 나몰래 파티를 했나? 오늘 세우첸코랑 덕배가? 왜 이러지, 단체로 둘 다? 여러분들, 나몰래 혹시 파티한 거 아닐까? 나 잠깐 폰 끄고 이제 잠깐 운동 갔다 온 사이에 얘네 둘이 <laughs> 파티를 가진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근데 덕배랑 이거 지금 세우첸코 나 빼고 파티를 가져. 좀 성나가는데, 이거?
좀 성나가 이거. 덕배. 어, 오케이, 혼란 한번 잡아주고. 덕배 어딨어? 덕배 잠깐만. 덕배가 오늘 슛 쏴야 돼. 덕배가 슛 쏴는 거 한번 봐야 돼. 덕배가 슛 쏴야 되는데 덕배 각이 좀 잘 안 나오네. 아니 얘 오늘 피케이만 두 번인데? 셰우첸코 좋았다. <laughs> 아니 무슨 셰우첸코로 두 골을 넣어 오늘. 칠십오 도 양주를 먹고 정신없는 덕배. 그런가 보다 진짜. 아, 톱덕배 아닌가? 다시 미드로 내려갈까 여러분들? 톱덕배 쓰니까 갑자기 아닌 것 같아. 이제 그 뭐야, 시크 형님은 특훈이 좋아서 좋았던 거고, 내 덕배는 이제 특훈이 낮으니까 뭔가 어 아닌가? 덕배. 와우, 그치, 이게 덕배 제트디지. 좋았다. 이건 좀 깔끔했다. 오우, 야, 궤적이 좀 마음에 드는데? 이쁘구만 제트디 궤적이. 아니 내가 사실 원래 홀딩 쓸라 그랬는데 홀딩이 너무 답답하더라고. 그래서 다시 사이사로 내려온 거긴 한데. 덕배 가보자. 덕배 한번 크로스, 홀란 무리성 크로스 딱 한 다음에 그냥 바로 슛. 와, 좋았다. 야, 이거, 아니 덕배여서 그런가 역시 패스가 야무진데?
이승진님 구독 감사합니다.
내가 걸려버렸네. 아, 오, 나이스 디아스. 아니 디아스 처음 썼을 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점점 좋아져. 약간 내 본캐에 들어오는 선수 특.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는데 쓰면 쓸수록 좋아짐. 이쪽 그렇지. 아니 러폴이 왜 계속 팀을 가는, 어, 덕배, 아, 덕배 좀 덜 깼는데 지금 보니까 덕배 좀 덜 깼다 지금. 조금 더 해장해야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야, 미드로 내려왔긴 한데 이거 얘 그러니까 능력치를 안 받네. 제일 중요한 뒤늦은 덕배 능력치. 어, 오십육 강 사십이 특훈, 페이스 이백삼십팔에 슈팅 이백사십삼, 패스 이백칠십이, 민첩성 이백육십, 수비 이백, 피지컬 이백십일 나오는 우리 파토 덕배입니다. 어, 패스만 드럽게 높네. 라크의 높보, 리더십, 얼리 크로스, 긴패스, 중슛, 플레이메이커, 외곽, 외곽 슈팅. 근데 덕배인데 그게 안 달려있다? 방전패가 안 달려있다? 솔직히 덕배면은 리더십 다리 방전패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애매하구만. 자, 홀딩으로 바꾸고 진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친추 좀 받고. 자, 진짜 미드 덕배 한번 가보자. 형한테 덤비는 거 맞아? 어? 차가 이거 형한테 덤비는 거 맞아? 뻥. 아이고 막혔네. 너무 슈팅 세다. 깔차야 되는데. 홀란. 그렇지. 어.
백이십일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이걸 막는다고? 덕배. 아니 여러분들 덕배를 근데 쓰면서 느끼는 건데 딱 몇 판 써보니까 덕배가 확실히 체감이 좋은 타입은 아니다. 무겁다. 되게 엄청 무겁다 덕배가. 굴리트랑 이런 거보다 무거운데?
백미니돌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사가야 넓게 들어가. 오케이, 안 들어가는 줄. 쏙. 오, 근데 제트디 너무 좋다 궤적이. 덕배. 어, 버텨 버텨 버텨. 아유, 덕배가 애매하다. 빨리 램파드로 갈아버려야겠다. 빨리 램파드로 갈아야지. 자, 주고 손흥민 덕배 들어와. 덕배 뻥. 안 돼? 그럼 셰우첸코로 넣어 그냥. 안 돼? 안 돼? 안 되네. 생각보다 덕배가 애매하다. 난 뭔가 덕배 풀기 감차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풀기 감차가 안 돼버리니까 좀 애매하다. 아예 깔차가 되는 덕배? 덕배는 제트디가 돼야 되는데. 아니 중거리 슛이나 그게 안 되니까 덕배. 아, 아, 아. 이 또 피케이야? 찍었지? 아니네?
마무리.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어차피 갈릴 운명 그냥 몇 판 쓰고 갖다 버려야겠다. 아니, 이랬는데 평생 써야 될 수도 있어. 육진 평생 안 붙어가지고. <laughs> 아, 그래버리면 에반데? 평생 써야 될 수도 있어. 수영이 형 협박하면 육진 붙는다고? 팀장님 전화번호가 없다. 바로 팀장님 전화번호 해가지고 팀장님 이거 안 붙여주시면은 안 붙여주시면은 넥슨 본사 가가지고 테, 테러합니다. 어, 자, 덕배 주고 덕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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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들어가고 꺾은 다음에 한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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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덕배 이거 무조건 육진 붙여야 된다. 이거 안 붙이면은 답이 없다. 나 덕배 쓰고 게임할 자신이 없어. 라크. 아니, 라크도 왜 이렇게 느려? 아니, 덕배야. 야, 야발 덕 주고 됐다. 이거 진짜 각이다. 오야, 손흥민 잡아뜨려줬다. 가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손흥민이 태클 걸어줬다. 못 들어오게 수비수. 이거 좋았다. 야, 덕배 활약할 수 있게 손흥민이 지금 눈치 너무 좋았거든요. 바로 그냥 반대편에 있는 선수 넘어뜨려줬고. 어, 이건 손흥민이 다 했다. 손흥민 영 점 구 골 진짜. 라크 마무리 끝. 그렇지. 아, 아, 반대쪽으로 때렸어야 되는데. 잠깐만, 덕배 공 잡았어. 덕배 공 잡았다 지금. 좆됐다 지금. 덕배 공 잡았다. 켜. 덕배 공 잡았다. 접고 어떡할 거야. 덕배. 덕배! 덕! 어, 상대방한테 패스 줬지만 덕배 함 주고 각이다. 간다. 덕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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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니 이거 덕배 이거 정강이 박살 태클 뭐야 이거? 어? 정강이 박살 태클 뭐야 이거? 어, 레드카드네? 바로 레드카드 먹어버렸네? 좋았다. 덕배 어딨어? 덕배야 여기 있다. 덕배야! 덕배야! 아이씨. 야, 오케이, 확인. 덕배로 유튜브 하지 말래요. 여러분들 덕배로 유튜브 각 잡지 말래. 알았어. 내가 미안해. 수영이 형 내가 미안해. 안 할게. 덕배 빨리 진화 누를게. 자, 여러분들 덕배 진화하러 갑시다. 아.